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축복의 기도를 선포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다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쓰러져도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 주겠다. 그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 주겠다. 그가 나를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고 그가 고난을 받을 때에 내가 그와 함께 있겠다. 내가 그를 건져주고 그를 영화롭게 하겠다. 아멘. 진정한 축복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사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아멘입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을 드리면서 동일한 마음으로 고백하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의 그늘 아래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덮어 주옵소서. 주의 사랑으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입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우리 주님의 그 품 안에서 함께 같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끝이 없는
날 새롭게 하시네.
우리 함께 그 사랑을 노래합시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우리 한 번 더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 잠잠히 주님께 나아갑니다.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주의 사랑, 오늘도 우리에게 자유 주신 주님, 이 어두운 세상에서 진리 안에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날 새롭게 하시네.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합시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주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의 그늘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주의 그늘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인데요. 제가 먼저 구 절을 읽고 한 절씩 교독합니다. 모세가 이 율법을 기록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에게 주었다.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였다. 일곱 해가 끝날 때마다 곧 빚을 면제해주는 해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뵈려고 그분이 택하신 곳으로 나오면 당신들은 이 율법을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읽어서 그들의 귀에 들려 주십시오. 당신들은 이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만이 아니라 성 안에서 당신들과 같이 사는 외국 사람도 불러 모아서 그들이 이 율법을 듣고 배워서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키도록 하십시오. 당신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차지하는 땅에 살게 될 때에 이 율법을 알지 못하는 당신들의 자손도 듣고 배워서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게 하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네가 죽을 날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너라. 내가 그에게 명을 내리겠다. 그래서 모세와 여호수아가 회막으로 나아갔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어귀 위에 머물러 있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조상과 함께 잠들 것이다. 그러나 이 백성은 들어가서 살게 될 그 땅의 이방신들과 더불어 음란한 짓을 할 것이다. 그들은 나를 버리고 나와 세운 그 언약을 깨뜨릴 것이다. 그날에 내가 그들에게 격렬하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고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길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온갖 재앙과 고통이 덮치는 날에 이렇게 말할 것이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이런 재앙이 덮치고 있다 하고 탄식할 것이다. 그들이 돌아서서 다른 신을 섬기는 온갖 악한 짓을 할 것이니 그날에 내가 틀림없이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기겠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고 신뢰하며 헌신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용사답게 용기를 가지라고 격려하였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세상에 맞서 두려워하지 않고 싸우려면 역설적으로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충분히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을 뛰어넘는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헌신할 것을 신신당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만 딱 말하라고 모세에게 말한다면 모세는 아마 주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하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칠 년마다 면제년, 즉 안식년을 뜻하는데요. 이 안식년의 초막절에 외국인을 포함해서 남녀노소 모두가 다 함께 모이게 하여 큰 소리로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합니다. 자, 왜 하필이면 면제년, 안식년의 초막절을 강조해서 그때는 반드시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율법을 선포해야 되는가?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한 세 가지만 좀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안식년은 자유와 해방이 선포되어지는 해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또 사회적인 자유와 해방을 얻은 그 기쁨에만 빠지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경제적인 자유도 참 소중하고 사회적인 해방도 너무나도 귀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죄, 죄에서의 자유, 세상에서의 자유임을 다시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다라는 것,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인지, 하나님이 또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잊지 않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초막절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는데요. 하나는 광야의 삶 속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감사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추수감사절입니다. 하나님은 초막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심으로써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진정한 인도자가 누구인지 재확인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과 번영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지 잊지 말고 분명히 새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을 다시 읽어보면 그들이 율법을 듣고 배워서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키십, 지키도록 하십시오. 당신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차지하는 땅에 살게 될 때에 이 율법을 알지 못하는 당신들의 자손도 듣고 배워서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십시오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율법을 듣고 배우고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연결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세상에서 성공하는 처세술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고상한 지혜를 얻는 것이 목적도 아닙니다. 말씀을 배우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따르는 것이 목적인 것이죠. 모세는 우리의 전 삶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돌아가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말씀의 실천입니다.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작게 어떤 규정을 하나하나 이렇게 지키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좋은 것이지만 그건 사실 굉장히 좁은 의미입니다. 실천은 단순히 율법의 규정을 말하는 것을 넘어서 모든 생각과 가치관, 삶의 양식과 문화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경지를 말하는 것이죠. 실천은 인격과 삶의 문제이지 법의 문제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에게 가장 큰 사명 중 하나는 자신의 하나님을 자녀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어른 세대인 우리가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것에 대해서 좀 오해하고 있는 것이 한 두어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말씀을 가르친다라는 것을 성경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라고 오해합니다. 물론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식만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종교적인 습관을 가르치는 것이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오해이죠. 예배에 참석하는 것, 봉사활동하는 것, 심지어 큐티하는 습관, 뭐 기도하는 습관 이런 거 가르치면 하나님을 잘 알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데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종교생활, 종교활동이 참 믿음하고 반드시 일치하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별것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오늘 자주 반복됩니다. 아니, 사실 계속 반, 성경 전체에서 반복이 되는데요. 무엇이냐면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그냥 하나님 여호와가 아니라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 당신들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무슨 의미겠어요? 왜 굳이 당신이라고 하는 표현을, 당신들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을까요? 자신이 인격적으로 체험적으로 만난 살아있는 하나님의 지식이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성경 속에서 하나님만으로는 뭔가 아쉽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마치 연애를 갖다가 책으로 공부해서 배우는 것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몇 년 전에 어, 왜 한인 청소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교회를 떠나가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리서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한 것이 아니고 어떤 신문사하고 기독교 기관이 합동으로 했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대답들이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어른들이 싸우는 모습, 세상 사람보다도 못한 도덕적인 모습, 뭐 이런 것 때문에 실망해서 떠났다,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또 망치로 머리를 세게 얻어맞은 듯한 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왜 필요한지 모르겠다. 나는 하나님이 필요한 것, 왜 필요한지를 배우지를 못했다라는 것이죠. 아, 분명히 성경 공부도 많이 시켰고 암송도 많이 시키고 제자훈련도 시키고 그랬을 텐데 이런 대답이 나왔어요. 근데 이 말의 뜻이 무엇이냐 하면 이제 좀 설명이 붙어 있었는데요. 엄마 아빠는, 어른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이 제일 중요해. 하나님이 모든 것이야. 어려울 때마다 기도해. 하나님을 신뢰하면 돼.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 그렇게 가르치지만은 정작 아이들이 어른들을 보니까 어른들은 자기들이 말한 것대로 안 살더라는 것이죠. 근데 그 모습이 아이들이 볼 때는 어떤 모습이었느냐면 단순히 언행 불일치가 아니라, 아, 엄마 아빠한테는 하나님이 안 중요하는 거구나. 엄마 아빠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뭐 중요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말씀 따로 삶 따로 그런데, 그리고 엄마 아빠들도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진짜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니까 그냥 뭐 성경은 그냥 성경으로 그렇게 취급을 하겠지. 진짜 중요할 때 말씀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지 않는가, 않는 거겠지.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는 것이죠. 성경의 하나님을 가르치기는 했지만은 정작 자신의 하나님을 보여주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 하나님을 내가 왜 믿어야 하느냐 납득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어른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사명임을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그냥 말씀, 책 속의 말씀, 이론화되어진 말씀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을 가르쳐야 제대로 가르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외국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데 오늘 우리로 치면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주는 전도이거든요. 그런데 전도의 방법이 뭡니까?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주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내 삶 속에서 무엇을 했고 어떤 의미인지 자신의 하나님을 소개할 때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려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듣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보이는 세상에 맞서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용사처럼 용기 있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말씀은 단순히 책이 아닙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리 모두 나의 하나님, 그 스토리를 많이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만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자녀에게 또 믿지 아니하는 이웃에게 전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도록 합시다. 주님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찬양과 더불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과 안전과 건강을 위해 기도합시다. 오늘 고 윤희덕 선교사님의 발인 예배와 하관 예배가 있는데 윤인숙 사모님과 또 유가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아프신 여러 성도님들을 돌아보면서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활력이 넘치는 월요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